안녕하세요. 직업군인 경제성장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직업군인이 한 달 고정지출이 얼마인지를 모른다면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직업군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해당이 된다. 혹시 이 글을 보시는 분은 나는 한 달 고정지출을 정확하게 지금 10초 안에 나는 몇만 원이야 라고 정확하게 얘기하실 수 있나요? 지금 분명히 저 말고는 아무도 대답을 못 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한번 신경을 썼기 때문에 알고 있지만 요즘은 워낙 간편한 시대이기 때문에 가계부 쓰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고 한 달 카드값이 정확히 얼마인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돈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일 겁니다. 그런데 돈에 관심이 많으면서 왜 나의 한 달 고정지출을 모를까요? 그건 바로 내 돈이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용돈을 받는 사람이라면 대충은 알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용돈을 3, 40만 원을 받는데 고정지출이 얼마나 있겠어요? 설마 용돈 받으면서 휴대폰 통신비, 자동차 기름값, 자동차 할부금, 월세 이렇게 지출을 하지는 않을 테니까 말이죠. 우리가 한 달 받는 월급, 내가 한 달 내내 고생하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받은 그 월급, 바로 그 월급이 내 돈이기 때문에 고정지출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월급이 내 돈입니까? 내가 고생고생하고 내가 밤새워가며 누구한테 혼나가며 몸이 다쳐가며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했던 돈이기 때문일까요? 그래서 그 돈은 내 돈인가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내 돈 벌어서 내가 마음대로 쓰는데 네가 뭐라고, 왜 네가 뭐라고 그러세요? 이런 얘기를 하시겠다면 아, 예. 그냥 그 돈 네 돈 하시고 쓰고 싶은데 쓰세요. 편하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저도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월급은 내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월급이 무한하다고 생각하신가요? 죽을 때까지 월급이 나오나요? 아닙니다. 월급은 유한합니다. 한정적이란 얘기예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으시죠? 월급은 받을 수 있는 숫자가 처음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계산해 볼까요? 월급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저는 장교 출신이니까 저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저는 대학 4년제를 나와서 24살에 임관하여 소위를 달았습니다. 자, 소령 계급 정년은 45세, 중령의 계급 정년은 53세, 대령의 계급 정년은 56세, 그리고 원스타죠. 준장의 계급 정년은 59세입니다. 저는 제가 군생활을 끝까지 불도저처럼 밀고 나갔다면 적어도 장군, 별은 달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59세에 제가 준장으로 전역을 하겠죠. 원스타로. 자, 단순히 계산하면 59세에서 24세를 빼면 35년입니다. 그러면 제가 군대에서 있을 수 있는 근속 정년은 35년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1년은 12개월이니 35년 곱하기 12개월 하면 420번입니다. 자, 420번. 제가 35년 동안 군대에서 평생 받을 수 있는 월급의 숫자는 420번입니다. 자, 지금 제가 직업 군인이에요. 아직 현역입니다. 현역 소령으로 지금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동영상을 봤다면, 이 유튜브를 봤다면 이제 제 남은 월급은 300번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어떤가요? 우울한가요? 아니에요. 이게 현실입니다. 내가 죽자 살자 열심히 일해서 평생 월급을 받을 수 있는 숫자는 420번. 내 월급은 숫자가 정해져 있고 유한한 겁니다. 정말 최악의 상황에는 월급을 420번을 받고 평생을 살아가야 하지만, 물론 군인연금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연금이라는 부분은 제외를 하고 얘기를 할게요. 이 글을 쓰는 취지가 안 맞으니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근속 연수를 꽉꽉 채워서 나올 수 있, 뭐 근속 정년을 꽉꽉 채워서 나올 수 있진 않을 테니까요.
자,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내 월급은 앞으로 점점 더 줄어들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월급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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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월급은 공금이다. 공금. 월급은 공금입니다. 공금이란 국가나 공공단체가 소유한 돈으로 개인의 돈이 아니고 어떤 조직이나 모임의 구성원 전체가 공동으로 소유하는 돈입니다. 월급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월급은 내 돈이 아닙니다. 1년 뒤에 나와 2년 뒤에 나, 그리고 5년 뒤에 나, 10년 뒤에 나, 그리고 30년 뒤에 나, 앞으로 살아갈 미래의 나를 위해서 잘 편성해서 써야 될 공금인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의 월급이 모인 게 공금이기 때문이죠. 요즘 제네시스 G80 잘 나왔죠? 저도 사실 사고 싶어서 계속 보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 무일푼이라서 당장 차를 살 수는 없는데 너무 사고 싶어서 60개월 할부로 시원하게 긁고 기분 좋게 데이트하고 주변에 부러움을 살면서 다닌다면, 그렇게 살면서 적금을 하나도 못 들었다면 과연 5년 뒤에 내가 아이고 그래 그래 5년 전에 내가 제네시스를 시원하게 60개월 할부로 타가지고 지금까지 내가 잘 타고 있잖아. 할부 이제 다 갚았잖아. 이제 내 차야. 이럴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앞으로 월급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이 유한한 월급을 이 세상을 앞으로 평생을 살아가면서, 평생이라고 하면 이제 수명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이 정해져 있는 빡빡한 세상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오늘 저녁에는 잠들기 전에 나의 현재 월급은 정확히 얼마인지, 고정지출은 얼마인지, 그리고 고정지출을 제외한 금액은 얼마인지 한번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될 금액이 나올 테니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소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